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수학상의 다항식의 연산 중 곱셈 공식 및 그 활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중학교 때 배웠던 기본적인 공식부터 복습하면서 시작해요. 자, 우리 첫 번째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고, 여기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플러스 2ab가 왼쪽으로 이항하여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2ab가 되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자, 2번 a-b의 제곱은 a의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마이너스 2ab가 이항하여 a-b의 제곱 플러스 2ab가 되죠. 자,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각각 이렇게 이렇게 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같으니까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가 a제곱 더하기 b제곱인데, 그것은 a 빼기 b의 제곱 플러스 2ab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자, 그러면 a 더하기 b의 제곱이라는 것은 1번에 나와 있는 이 공식도 있지만 마이너스 2ab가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4ab로 표현할 수가 있죠. 또 플러스 4ab가 왼쪽으로 이항하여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4ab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우리 합차 공식으로 알고 있는 건데 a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 알고 있고, 5번은 자, 분배해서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x 플러스 ab로 표현이 되죠. 자, 5번에 보고 있는 이 공식은 우리가 2차 방정식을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쓰는 거니까, 자, 이런 것들까지 중학교 기본 공식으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죠. 자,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고등학교 공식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자, 선생님 요령을 좀 알려주면, 자, 3차식을 전개했을 때 모든 항은 다 뭐다? 3차다. 그러면 여기서 차수의 정의는 뭐다? 문자가 곱해진 개수다. 그러면 a 더하기 b의 세제곱을 전개했을 때 a의 세제곱이 만들어지고 a제곱 b, ab제곱, b의 세제곱해서 문자가 곱해진 개수가 3개, a 2개, b 하나, 3개, a 하나, b 2개, 3개, b 3개 해서 3차 항이라는 걸 먼저 명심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개수가 1, 3, 3, 1이 된다는 거. 자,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면 고등학교 2학년 우리 확통에서 2항 정리를 배우면 되는 거죠. 그 전에 혹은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이 계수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요 정도까지만 가볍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이 공식을 여러분들이 어떤 형태로 이해하는 게 가장 좋냐면 사실은 합, 곱, 제곱의 합, 세제곱의 합 이런 형태로 이해를 하고 있으면 좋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a 더하기 b나 a 곱하기 b의 형태로 묶어서 생각을 하는 이유는 나중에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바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의 형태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것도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가운데에 있는 이것을 3ab로 묶어냈을 때 a 더하기 b가 된다. 곱과 합의 형태로 된다는 거. 요거 하나 명심. 자, 그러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인 3ab 곱하기 a 더하기 b를 좌변으로 이항을 했을 때에 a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곱하기 a 더하기 b가 된다는 거 꼭 명심해야죠. 자, 같은 논리로 2번을 얘기를 할 텐데요. 2번은 마이너스 b, 플러스 b 대신에 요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대입한 거로 생각하면 좋다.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공식에서 a의 세제곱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3a제곱 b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이 그냥 플러스 b제곱 되는 거 맞죠? 따라서 3ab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b세제곱이 된다. 여기서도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가운데 두 개에서 마이너스 3ab로 묶어냈을 때 a 빼기 b가 된다 확인이 되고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마이너스 3ab 곱하기 a 마이너스 b를 이항을 해서 a 빼기 b의 세제곱 이항하니까 플러스 되고 3ab 곱하기 a 빼기 b가 된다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이거를 전개했을 때 a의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된다. 우리 참 잘 알고 있어야 되죠. 거꾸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인수분해했을 때 왼쪽이 돼야 된다. 인수분해 공식에서 기본으로 쓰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것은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이렇게 확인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네, 계속해서 4번 보도록 하죠. 자, 4번을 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공통으로 들어있으니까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b 해서 자, 이거 공통, 이거 공통 하나로 묶어서 생각하면 우리 앞에서 얘기했던 바로 합차에 대한 공식이다. 그러므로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ab의 전체의 제곱이 돼서 자, 요거 암산하면 a의 4제곱 플러스 b의 4제곱 곱한 다음 2배 2a제곱 b제곱이 있는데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을 빼주니까 a의 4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의 4제곱의 형태가 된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5번. 이것도 참 많이 보죠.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2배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로 정리가 되고, 자, 우변에 있는 2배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를 좌변으로 이항을 했을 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의 제곱에서 2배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로 정리가 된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이 공식도 우리 후에 3차 방정식의 근과계수의 관계하고 많이 연관이 되어 있는 그런 공식이죠. 그래서 꼭 알고 있어야 되죠. 그 다음 6번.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를 전개를 하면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은 세제곱의 합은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3ABC를 좌변으로 이항을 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플러스 3ABC가 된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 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라는 것은 우리가 또 많이 쓰는데 뭘로 많이 쓰냐면 일단은 이 식에서 두 배씩 해주고 싶어요. 두 배씩 해주면 갑자기 두 배 줬으니까 어떻게 2분의 1배를 해줘야지 왼쪽에 있는 식하고 같겠죠? 이렇게 되었을 때 이 2a제곱을 a제곱 더하기 a제곱으로, 2b제곱은 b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2c제곱은 c제곱 더하기 c제곱으로 생각을 했을 때에 a제곱하고 b제곱하고 마이너스 2ab 하나 해서 a 빼기 b의 제곱이 되고 b제곱 하나 c제곱 하나 마이너스 2bc에서 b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되고 나머지 것들 c 마이너스 a의 제곱을 해서 주어진 식이 이렇게 완전 제곱식 형태로 표현이 된다. 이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공식이죠. 네, 계속해서 7번 공식 보죠. 자, 이 7번 공식은 우리가 3차 방정식에서 보게 되는 그런 식이 될 텐데 전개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같이 항이 3개 있는데 항 3개 중에서 각 항마다 x, x, x를 뽑아내면 x 세제곱이 만들어지죠. x 세제곱. 그 다음 x 두 개 뽑고 문자 하나 뽑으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 x 뽑고 x 뽑고 마이너스 c 뽑으면 마이너스 cx제곱이 만들어져요. 같은 논리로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x 그래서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다음같이 x제곱의 항이 만들어지죠.
그 다음 x 하나와 문자 두 개, 즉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b와 x를 뽑아서 곱하면 abx가 되고 같은 논리로 bcx, cax가 되고 맨 마지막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라는 문자를 곱하면 마이너스 abc가 됩니다. 이번엔 8번. 8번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곱하기 a의 세제곱 곱하기 b의 세제곱을 전개하면 나오는 식이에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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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곱해보죠. 먼저 a제곱 곱하기 a 세제곱은 a의 5제곱이 되고 그 다음 a제곱 b의 세제곱이 되고 a 세제곱 b제곱 그 다음 b의 5제곱이 되죠. 그래서 a의 5제곱 더하기 b의 5제곱 더하기 a제곱 b제곱 이렇게 묶어내면 a 더하기 b가 되어서 우변에 있는 a제곱 더하기 a제곱 b제곱 곱하기 a 더하기 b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되겠네요. 즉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곱하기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곱하기 a 더하기 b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같은 논리로 a의 7제곱 더하기 b의 7제곱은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곱하기 a의 4제곱 더하기 b의 4제곱을 전개하면 돼요. 즉 a의 7제곱 플러스 a의 세제곱 b의 4제곱 플러스 a의 4제곱 b의 세제곱 플러스 b의 7제곱이 되고 a의 7제곱 더하기 b의 7제곱 플러스 가운데 있는 거 a의 세제곱 b의 세제곱으로 묶어내면 a 더하기 b가 되어서 이거 왼쪽으로 이항시켜요. 그래서 a 7제곱 플러스 b의 7제곱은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곱하기 a의 4제곱 더하기 b의 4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 b의 세제곱 곱하기 a 더하기 b로 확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이 곱셈 공식 반드시 우리가 이해하고 암기해서 써야 되는데, 예, 이거를 하나라도 모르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방정식이나 함수를 계산하는 과정 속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꼭 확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공부할게요.